남양주시 퇴계원 주민이 만들고 운영하는 마을미디어 마방.
안녕하세요. 마방 아나운서 김민지입니다. 온 동네에 장미가 가득합니다. 혹시 장미 열매를 아시나요? 비타민 폭탄이라 불릴 정도로 비타민이 풍부해서 북유럽에서는 전통적으로 장미 열매를 통해 비타민을 섭취해왔다고 합니다. 장미 열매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정답을 아시는 분은 네이버 마방 카페 자유 게시판에 올려주시면 커피 쿠폰을 보내드립니다. 자, 그럼 장미향 가득했던 오월 어떤 소식들이 있었는지 알아볼까요? 복작복작 마방 소식부터 전해드립니다. 마방 소식지 동네방네 통권 십오 호가 발간되었습니다. 마방 소식지는 한 달에 한 번씩 발간됩니다. 십오 호에는 이천이십사 남양주 퇴계원 산대놀이 축제, 퇴계원 먹자골목 통큰 행사 등 다양한 축제 소식들이 소개되었습니다. 복작복작 마방 소식 두 번째는 와, 굉장합니다. 어, 마방에서 제작한 다큐가 경인방송에 방영되었군요. 다큐 제작 기간이 일 년이 넘었다고 합니다. 오랜 시간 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큐를 기획하게 된 이유가 궁금합니다.
마방의 주요 활동 중 하나가 마을 기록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퇴계원 산대놀이가 한국의 탈춤으로 유네스코 인류 무형 문화유산에 등재되었고 등재 축하 기념 공연이 남산 한옥마을에서 있었습니다. 촬영을 다녀온 후 우리 마을에도 유네스코 문화유산이 있다라는 자부심도 생겼고 퇴계원 산대놀이가 더 궁금해졌습니다.
제목이 우리는 삼십 년 후에도 퇴계원 산대놀이를 즐길 수 있을까? 입니다. 어떤 내용인가요?
재작년에 유네스코 인류 무형문화유산으로 등재가 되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전용 연습장이 없어서 어, 정기 공연을 앞두고도 연습장을 찾아다녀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음, 정말 안타깝고 또 미안했습니다.
퇴계원 산대놀이는 고품격 문화도시 남양주의 든든한 자랑입니다. 삼십 년 후에도 우리가 퇴계원 산대놀이를 즐길 수 있으려면 전용 연습장과 상설 공연장, 그리고 보존과 전승을 위한 전수교육관이 꼭 필요합니다.
네, 경인방송 오비에스에서 오월 삼십일일 낮 열두 시 삼십 분, 유월 일일 이십사 시 오십오 분에 방영된다고 합니다. 이후에는 네이버 마방 카페와 유튜브 마방을 통해 보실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함께 보시고 다큐의 이야기에 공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민의 관심이 삼십 년 후에도 퇴계원 산대놀이를 즐길 수 있는 가장 큰 힘입니다. 좋은 다큐를 만들어주신 마방에 감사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남양주 퇴계원 산대놀이 축제 소식입니다. 작년에는 유네스코 인류 무형문화유산 등재를 기념하고 온 마을이 함께 축하하는 축제 한마당이 있었는데요. 올해는 어떤 축제가 될지 궁금합니다. 퇴계원 산대놀이 보존회 윤지한 사무국장 모시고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남양주 퇴계원 산대놀이 축제는 특별히 올해는 퇴계원 산대놀이를 서포터즈 해주시는 산대지기와 함께 준비를 하게 되어서 더욱 더 뜻이 깊은 것 같습니다. 먼저 공연 프로그램으로 퇴계원 산대놀이의 제삼십삼 회 정기 공연이 다양한 볼거리와 함께 개최되며 퇴계원 산대놀이를 사랑하는 사람들 산대지기가 운영하는 체험부스가 열두 시부터 네 시까지 열립니다. 또한 지역사회단체 홍보부스도 함께 열려서 축제의 즐거움을 함께합니다. 공연 프로그램은 오후 세 시부터 전통음악 앙상블 소잔의 공연, 길놀이와 마당 공연, 경서도소리 주연선 예술단의 경서도소리 공연이 이어지고 경기도 무형문화재 제오십 호 이천 거북놀이의 공연이 그 마지막을 장식하게 됩니다. 퇴계원 산대노래 과장 공연은 제일 과장 상자춤, 제오 과장 침놀이, 제십이 과장 신할아버지와 미알할미 놀이가 펼쳐집니다.
체험 부스도 소개해주세요.
네, 체험 부스는 오후 열두 시부터 네 시까지 태견 산대놀이, 종이탈 만들기, 산대탈 아로마 모기 퇴치제, 키링 만들기 등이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운영됩니다. 작년에 마방 사진전과 즉석사진관이 아주 인기가 좋았는데요. 올해도 많은 분들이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퇴계원 산대놀이는 모두 열두 개의 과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 이천이십사 년도 퇴계원 산대놀이 축제에서는 이 열두 개의 과장 중에서, 어, 일 과장 상자춤, 오 과장 침놀이, 십이 과장 신할, 어, 신할아비와 미할할미놀이 이렇게 세 개 과장을 공연하게 됩니다. 어, 먼, 자, 여러분, 어, 유월 팔일 토요일 이날만큼은 가족들과 함께 남양주 퇴계원 산대놀이에 오셔서 한마음 한뜻으로 우리의 멋과 흥이 어우러진 의미 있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남양주시 퇴계원 산대놀이 축제에 많은 분들이 오셔서 멋진 공연과 체험을 즐기고 가시길 바랍니다. 축제 준비로 바쁘실 텐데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퇴계원 먹자골목 행사 소식입니다. 퇴계원 먹자골목 일대에서 통큰 세일을 한다는데요. 관련 소식 정화자 기자님이 전해주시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경기 부진으로 인한 소비 촉진을 도모하고자 퇴계원 먹자골목에서 주민들과 함께하는 이벤트 통큰 세일을 준비했다고 합니다. 퇴계원 먹자골목 통큰 세일은 유월 십오일 토요일 오후 여섯 시부터 여덟 시 삼십 분까지 퇴계원 먹자골목 일대에서 진행되는데요. 초청가수, 벨리댄스, 트로트와 통기타 등 거리 공연과 영수증 페이백 이벤트 등 다양한 행사가 준비되었다고 합니다. 무더운 여름 가족, 이웃과 함께 공연을 즐기면서 영수증 페이백 이벤트로 온누리 상품권도 받아가시면 어떨까요? 지금까지 마방기자 정화자였습니다.
다음은 마방이 간다 우리마을 동네방네 소식입니다. 오월에는 어떤 소식들을 취재하셨을까요? 먼저 김진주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오월 팔일 어버이날 퇴계원읍 주민자치센터 앞에서 퇴계원읍 자원봉사단 주관으로 어버이날 카네이션 브로치 달아드리기 행사가 있었습니다. 카네이션 브로치는 양말목을 재활용하여 봉사자들의 정성 어린 손길로 만들어진 것이라서 그 의미가 더욱 컸는데요. 김영표 단장은 작년부터 어버이날에 동네 어르신들께 카네이션을 달아드리는 행사를 시작했는데 처음에는 쑥스러워하시다가도 꽃을 달아드리면 밝은 웃음으로 고마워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보람을 느낍니다. 양말목을 재활용해 직접 만들어서 백 분께 달아드렸다는 것이 의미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매년 진행할 예정입니다. 라며 꾸준히 실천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사자 중에 가장 아름다운 사자는 자원봉사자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 말은 자신을 생각하는 것보다 먼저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나 장소를 찾아 마음과 행동으로 실천하는 선한 영향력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꽃의 향기는 오래 가지 않을 수 있지만 퇴계원읍 자원봉사단원들의 아름다운 향기는 어르신들께 오래 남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마방기자 김진주였습니다.
사자 중에 가장 아름다운 사자, 퇴계원 자원봉사자의 노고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김진주 기자님 감사합니다. 우리 마을 퇴계원에는 어떤 사람들이 살고 있을까요? 김기섭 기자의 위대한 인생들을 찾아서 현대 세탁소 이야기입니다.
여기는 퇴계원 먹자골목입니다. 오늘은 아주 세탁을 깨끗하게 최고로 해주는 세탁소가 있다고 하여 예, 세탁소 사장님을 직접 만나뵈러 왔습니다.
브랜드를 갖다 꼼꼼하고 깨끗하게 이렇게 처음서부터 그렇게 붙였어요. 그렇게 붙여갖고 여지껏 해왔어. 저 간판에도 이렇게 붙어있고. 옷의 기본은 원단을 제일 잘 알아야 돼요. 원단을. 나의 장점이 그 원단을 제일 잘한다 이거지. 원단에 대해서는 아주 그냥 오십 년 동안 원단만 봤으니까. 뭐 기장 자른 나머지 원단으로 쪼가리 옷을 이렇게 만든 겁니다. 이게 이렇게. 이런 쪼가리로 잇어서 만든 겁니다. 이런 쪼가리로. 이런 걸 만들면 스트레스가 풀리죠. 근데 이제 돈과 연관된 거는 아무래도 스트레스를 받지.
세탁의 기본을 잘 아시는 자부심으로 오십 년을 세탁업계 종사하신 사장님의 프로의식에 오늘도 마을 사람들은 안심하고 이곳을 찾습니다. 지금까지 마방기자 김기섭이었습니다.
우리 마을 세탁소, 현대 세탁소는 먹자골목 내에 있습니다. 꼼꼼하고 깨끗하게 현대 세탁소에서 옷주름, 마음주름 함께 펴보시는 건 어떨까요? 휴먼북을 아시나요? 남양주시는 사람과 사람을 연결해 지식과 인생 경험 등을 공유하는 특별한 도서관 휴먼북 라이브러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역 내 세대와 계층 등의 구애 없이 어린이부터 어르신까지 어떤 시민이든 멘토와 멘티로 연결하는 지역 기반의 평생학습 플랫폼입니다. 마방 촬영 자문위원으로 함께하고 계신 이태양 감독님도 휴먼북 라이브러리를 활동하고 계시는데요. 아주 좋은 소식이 있다고 합니다. 고준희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남양주시 휴먼북 라이브러리에는 현재까지 삼백오십 명의 휴먼북이 등록돼 있고 올해 일월부터 사월 중순까지 운영된 육십 회의 각종 프로그램에 천 명 넘는 시민이 참여했다고 합니다.
마방의 촬영과 영상 편집의 자문위원 이태영 감독도 휴먼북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살아있는 지식과 인생 경험 등을 나누는 휴먼북 라이브러리가 많은 시민들에게 성취감과 자부심을 느끼게 하고 앞으로도 지역사회 내 활발한 소통과 통합, 재능 나눔 문화 확산에 큰 역할을 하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마방기자 고준이었습니다.
다음 소식은 이은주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지난 오월 십오일 진접체육문화센터에서 이천이십사 년 하하호호 마음을 잇는 더 패밀리 페스티벌이라는 슬로건으로 지역아동센터 이용아동, 학부모, 종사자 등 사백여 명이 참여하여 명랑운동회를 개최했습니다.
지역아동센터에서 오늘 페스티벌을 했는데 오늘 소감이 어때요?
네, 진짜 하고 싶어요. 너무 즐겁고 친구들이랑 함께하니까 더 즐거운 것 같아요.
와우. 그럼 우리 친구는 앞으로도 이런 기회가 또 있었으면 좋겠나요?
네, 너무 재밌어가지고 한 번 더 있으면 더 재밌게 놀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지역아동센터 센터장님께 바라는 말.
어, 앞으로도, 앞으로도 재밌는 프로그램 많이 준비해주시고 감사하다고 전해주고 싶어요.
자, 지역센터 파이팅!
화이팅!
본 행사를 주관한 퇴계원 무지개 지역아동센터는 장애통합아동센터입니다. 장애, 비장애 아동들이 함께하는 난타는 더불어 행복한 센터를 만들기 위해 시작했고, 아이들의 변화와 성장을 마음껏 느끼며 지역 내 공연에 참가하고 있습니다. 마을의 사람들이 어느 한 곳 소외되지 않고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어우러지며 청소년들이 몸도 마음도 건강한 사회의 일원으로 성장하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마방기자 이은주였습니다.
퇴계원 무지개 지역아동센터가 주관한 명랑한 운동회 소식이었습니다. 이은주 기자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남양주시 주민자치문화경연대회 및 한마음체육대회 소식입니다. 정윤호 기자님이 전해주십니다.
십 일 에코랜드 주민센터 프로그램 활성화 및 주민자치위원회 화합 도모를 위해 이천이십사 년 주민자치 문화경연대회 및 한마음체육대회가 개최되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주광덕 남양시장을 비롯한 각 읍면동 주민자치회장 및 주민자치위원장, 주민자치위원, 경연대 참가팀 시민 등 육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주민자치문화경연대회를 시작으로 한마음체육대회 축하공연 명령운동회가 시작, 진행되었습니다. 문화경연대회는 그동안 갈고 닦은 기량을 발휘한 퇴계원 라인댄스 팀이 최우수상을 받았습니다.
또한 한마음 체육대회는 읍면동별로 팀을 구성해 색깔판 뒤집기, 박 터뜨리기 등 다양한 체육 경기를 펼쳤습니다. 이번 대회는 호평, 평내 등 팀이 우승을, 진건 퇴계원 팀이 준우승을 차지했습니다. 퇴계원 주민자치팀도 축하드립니다. 지금까지 마방기자 정연옥이었습니다.
오월에는 정말 많은 축제와 행사가 있었군요. 정연옥 기자님 감사합니다. 행사 소식 하나 더 전해드립니다. 차세원 기자님이 남양주시 한강 걷기 대회에 다녀오셨네요. 소식 전해주시죠.
오월 이십오일 제십오 회 한강 걷기대회가 한강시민공원 삼패지구에서 개최되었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약 삼천여 명의 시민들이 함께했습니다. 타징 신호와 함께 출발한 참가자들은 한강을 보며 오 킬로미터의 코스를 자유롭게 걸었습니다. 저는 이천이십오 년 한강 걷기대회가 벌써 기다려집니다. 내년에는 우리 아나운서님도 함께 하시죠. 지금까지 마방기자 차세원이었습니다.
네, 차 기자님과 함께라면 백 킬로미터도 걸을 수 있을 것 같네요. 한 가지 궁금한 게 있습니다. 차세원 기자님은 마방 자문위원이자 기자님이십니다. 마방 기자를 겸임하게 되신 이유가 궁금합니다.
어깨가 무겁습니다.
음, 저도 기자가 탐이 나네요. 마방은 마을 기자를 모집합니다. 영상 촬영, 편집, 사진, 글쓰기 등 관심 있는 분들은 마을 기자에 함께 해보세요. 신청 방법은 네이버 카페 마을미디어 마방을 검색하시면 됩니다. 마방은 후원 회원도 모집합니다. 일 구좌 오천 원 이상 후원 가능합니다. 후원금은 마을 소식지 제작 및 마방 활동의 후원금으로 사용됩니다. 마지막 소식까지 전해드렸습니다. 낮에는 벌써 뜨겁습니다. 한여름의 더위를 몸도 마음도 건강하게 이겨내시길 바랍니다. 마방은 유월 한 달 동안 마을의 소식들을 모아 모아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마방 아나운서 김민지였습니다.